영상 내용의 모든 소유권은 본 채널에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만약에 본 내용으로 불편하게 만들면 댓글로 쌀쌀하게 알려주세요. 저희가 잘 읽고 수정하겠습니다. 많이 양보 부탁드리고 감사하겠습니다. 사람들은 거대한 제국은 언젠가 무너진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강태민이라는 제국의 붕괴를 이해하려면 당신은 저와 함께 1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세차게 비가 내리던 서울의 어느 밤, 7살 아이였던 제 세상이 산산조각이 났던 그날 밤으로 말입니다. 그날 밤, 비는 억수같이 쏟아졌습니다. 저는 거실에 앉아 아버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제게 통닭을 사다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거든요. 하지만 문이 열리고 들어온 것은 아버지뿐이었습니다. 축 처진 어깨와 흠뻑 젖은 얼굴. 저는 그것이 빗물인지 눈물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늘 어머니의 목소리와 제 웃음소리로 가득 찼던 집은 무서울 정도로 고요했습니다. 소음보다 더 크게 울리는 침묵이었습니다.
서연아, 민준이는 어디 장 보러 갔나?
아버지는 혼잣말을 중얼거리셨지만 저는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아버지는 거실을 지나 식탁으로 향했습니다. 그곳에 놓인 작은 메모지 하나. 저는 그 위에 무엇이 쓰여 있는지 몰랐습니다. 그저 그것을 집어든 아버지의 손이 떨리는 것을 보았을 뿐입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무너져 내렸습니다. 제 세상도 함께 무너졌습니다. 나중에야 저는 그 메모가 어머니의 차갑고 날카로운 작별 인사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훗날 아버지가 들려주신 어머니의 목소리는 마치 환청처럼 귓가에 울렸다고 합니다.
재혁 씨, 당신은 참 좋은 책이었어. 하지만 난 이제 그 책을 다 읽었어. 나 찾지 마.
아버지는 그때 머릿속에 배신이라는 단어 외에는 아무것도 떠오르지 않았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너무 어려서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어머니가 더 이상 그곳에 없다는 것만 알았습니다. 향수 냄새가 좋았던 명품 가방을 들던 어머니는 사라졌습니다. 며칠 뒤 끔찍한 소문이 들려왔습니다. 어머니가 다른 남자에게로 떠났다는 것. 그 남자는 바로 아버지의 직장 상사이자 대한민국 입시계의 신화라 불리던 학원 원장 강태민이었습니다. 저는 그날의 대화를 직접 보지 못했지만 훗날 제게 그 이야기를 들려주시던 아버지의 눈에 서린 고통은 여전했습니다. 아버지는 강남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강태민의 화려한 사무실로 찾아갔습니다.
한 선생. 무슨 일인가? 표정이 안 좋네. 회사에 불만이라도 있나?
오서연 씨, 제 아내, 원장님과 함께 있다는 거 압니다. 어디 있습니까?
글쎄, 자기가 떠나고 싶어서 떠난 사람을 내가 어떻게 알겠나. 그리고 설령 안다고 해도 내가 알려줘야 할 의무는 없지. 한 선생, 어른스럽게 현실을 받아들이는 게 좋을 거야. 사람은 더 높은 곳을, 더 빛나는 세상을 바라보기 마련이거든. 어떤 사람은 코드를 짜는데 평생을 바치고, 어떤 사람은 그 코드로 번 돈으로 화려한 인생을 살지. 자기 자리를 아는 것도 능력이야.
그게 할 말의 전부입니까?
전부지. 이제 그만 나가서 일 보게. 자네가 없어도 학원은 잘 돌아가지만 월급은 받아야 할 거 아닌가. 아들내미도 키워야지.
그날 밤 아버지는 침묵 속에서 무서운 얼굴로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어머니의 물건들을 쓰레기처럼 상자에 쳐넣기 시작했습니다. 옷가지, 가방, 모든 것들을요. 바로 그때 가방 안에서 작고 검은 물체가 툭 하고 떨어졌습니다. USB였습니다. 아버지는 컴퓨터 공학도로서의 호기심에 이끌려 그것을 노트북에 꽂았다고 했습니다. 그 안에는 군사 등급의 암호로 잠긴 파일들이 있었습니다. 필사적으로 무언가를 숨기기 위한 장치였죠.
대체 뭘 숨기려고 이렇게까지?
그날 밤 아버지는 제 방에 들어와 잠든 저를 내려다보며 그 USB를 손에 꽉 쥐었다고 합니다. 아버지는 우셨습니다. 하지만 그 눈물과 함께 들끓던 슬픔과 분노는 강철처럼 차가운 결심으로 굳어지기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이 USB에 무엇이 담겨 있든 이것은 앞으로 10년에 걸쳐 쌓아 올릴 완벽한 복수극의 가장 단단한 첫 번째 벽돌이 될 것이라고요. 10년이 흘러 저는 7살 아이에서 17살 고등학생이 되었습니다. 지난 10년간 아버지는 제 세상의 전부였습니다. 아버지는 제 도시락을 싸주셨고, 학원에서 늦게 돌아온 저를 위해 야식을 만들어주셨고, 성적표를 보며 함께 웃고 고민해 주셨습니다. 아버지는 제가 엄마의 빈자리를 느끼지 않도록 2배, 3배로 노력하셨습니다. 제게 아버지는 평범하고 완벽한 아버지였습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보이지 않는 아버지의 또 다른 세상이 있었습니다. 제가 잠든 깊은 밤, 아버지의 작은 서재는 거대한 전쟁을 준비하는 지휘본부로 변했습니다. 아버지는 여전히 강태민의 학원에서 일했습니다. 매일 복도에서 어머니와 그 남자가 다정하게 지나가는 모습을 아무렇지 않은 척해야 했습니다. 그들은 아버지를 능력은 있지만 야망은 없는 직원으로 취급했습니다. 저는 아버지가 어떤 심정으로 견뎠을지 몰랐습니다. 그저 밤늦게까지 서재의 불이 꺼지지 않는 것을 보며 일이 많으신가 보다 하고 생각했을 뿐입니다. 나중에야 알게 되었습니다. 아버지는 그 밤들을 보이지 않는 거미줄을 치는데 사용하셨다는 것을. 강태민이 세운 페이퍼 컴퍼니의 자금 흐름, 입시 비리와 관련된 뒷거래 증거, 탈세를 위한 회계 장부 조작의 흔적들을 하나하나 엮어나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유령이라는 아이디를 쓰는 익명의 발신자로부터 이메일 한 통이 왔다고 합니다. 거기엔 아버지가 몇 달을 찾아 헤매던 학원의 비자금 내역이 담긴 원본 회계 파일이 들어있었습니다.
이건 내가 몇 달을 찾아 헤매던 바로 그 자료야. 대체 누구지? 나의 존재를 아는 건가? 아니면 강태민에게 원한을 가진 또 다른 누군가인가?
그 유령은 비정기적으로 아버지에게 결정적인 증거들을 보내왔다고 합니다. 아버지는 그가 누구인지 알아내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조용히 그 무기들을 자신의 무기고에 쌓아두었습니다. 저는 이 거대한 계획에 대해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제게 아버지는 여전히 다정한 아버지일 뿐이었습니다. 어느 주말 저녁, 저는 아버지께 물었습니다.
아빠.
응, 아들, 왜?
아빠는 왜 다른 사람 안 만나요? 제 친구들 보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 새엄마 있는 애들도 꽤 있는데 아빠 아직 젊잖아요. 혼자 힘드실 텐데. 아버지는 그저 희미하게 웃으며 제 머리를 쓰다듬으셨습니다. 그 미소는 따뜻했지만 눈빛에는 깊고 차가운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아빠가 아직 끝내지 못한 일이 있어서 그래. 아주 중요한 일이야. 그거 다 끝나면 그때 생각해보자. 우리 아들, 아빠 걱정도 다 하고 다 컸네.
무슨 일인데요? 제가 도울 일은 없어요?
아니, 이건 아빠 혼자 해야 하는 일이야. 민준이는 그냥 지금처럼 건강하게, 씩씩하게 잘 자라주면 돼. 그게 아빠 도와주는 거야.
그때 저는 그저 완곡한 거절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아버지가 말씀하신 일이 한 제국을 무너뜨리는 것일 줄은, 그리고 그 폭풍을 몰고 올 사람이 바로 제 과거의 유령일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모든 것은 어느 가을 오후에 시작되었습니다. 제가 교문을 나서는 순간 한 여인이 저를 막아섰습니다. 낯설면서도 익숙한 얼굴이었습니다. 초라하고 지쳐 보였고 값싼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 저는 깨달았습니다. 어머니였습니다.
민준아, 우리 아들. 나야, 엄마.
저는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 머릿속으로는 엄마라는 단어를 되뇌었지만 심장은 차갑게 식어갔습니다. 기억 속 희미하게 남아있는 화려했던 어머니의 모습과 눈앞에 초라한 여자는 전혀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저도 모르게 한 걸음 뒤로 물러섰습니다. 엄마, 요, 정말, 엄마 맞아요? 그동안 어디 계셨어요?
그럼 엄마 맞지? 우리 아들 이렇게나 컸구나. 그동안 미안하다. 정말 미안해. 이리 와서 엄마 한번 안아보자. 응?
어머니는 팔을 벌렸지만 저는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본능적인 그리움과 아버지와 저를 버리고 떠난 여자에 대한 원망이 제 안에서 격렬하게 충돌했습니다. 10년 만의 재회는 눈물 대신 어색하고 서늘한 침묵으로 채워졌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모든 것을 아버지께 말씀드렸습니다. 아버지의 얼굴에는 놀라는 기색 없이 올 것이 왔구나 하는 표정이었습니다. 그 후 어머니는 저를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집이 아닌 학교 앞이나 학원가에서 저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제게 모든 것을 주었습니다. 최신형 스마트폰, 값비싼 브랜드 운동화, 두둑한 용돈, 모두 아버지가 엄격하게 관리하시던 것들이었습니다.
민준아, 이걸로 친구들이랑 맛있는 거 사 먹어. 엄마가 그동안 미안했어. 사실 엄마는 멀리서 항상 널 지켜보고 있었어. 내 아빠가 무서워서 다가가지 못했던 거야.
저는 혼란스러웠습니다. 한쪽은 저를 위해 모든 것을 바친 아버지, 다른 한쪽은 갑자기 나타나 모든 것을 안겨주려는 어머니. 그리고 마침내 어머니는 제 머릿속에 치명적인 독, 바로 의심이라는 씨앗을 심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어머니는 저를 구석으로 끌고 가 비장하고 비밀스러운 표정으로 속삭였습니다.
민준아, 이건 정말 너를 걱정해서 하는 말인데, 내 아빠, 네가 아는 것처럼 그렇게 평범하고 선한 사람이 아닐지도 몰라. 그 사람한테 한번 물어봐. 밤마다 자기 서재에 틀어박혀서 뭘 하는지, 자기 목숨보다 더 소중하게 지키는 그 낡은 검은색 USB에 대체 뭐가 들어있는지 아마 절대 대답 못할 거야. 엄마는 네가 위험해질까봐 걱정돼.
어머니의 말은 송곳처럼 정확히 제 믿음의 가장 약한 부분을 파고들었습니다. 10년 만에 처음으로 저는 아버지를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두려웠습니다. 어머니의 말은 제 머릿속에 최악의 시나리오들을 그리게 했습니다. 아버지가 불법적인 일을 하시는 걸까? 아버지는 나쁜 사람일까? 마침내 아버지에게 묻기로 결심한 그날 밤, 제 목소리는 두려움과 혼란으로 떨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몰랐습니다. 제 질문이 바로 10년간 준비된 복수극의 마지막 막을 여는 신호탄이 될 줄은. 그날 밤 저는 용기를 내어 아버지와 마주했습니다. 아빠, 엄마가 아빠한테 비밀이 있대요. 그 검은색 USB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 밤마다 서재에서 뭘 하시는 거예요? 아버지는 저를 보셨습니다. 늘 따뜻했던 눈빛은 사라지고 깊고 고요한 눈으로 저를 바라보셨습니다. 아버지는 길고 긴 숨을 내쉬었습니다.
민준아, 이리 와서 앉아. 아빠가 지금부터 전부 보여줄게. 네가 알아야 할 모든 것을.
아버지는 이야기를 하지 않으셨습니다. 행동으로 보여주셨습니다. 그날 밤 아버지는 컴퓨터를 켜고 대한민국에서 가장 유명한 탐사보도 프로그램에 익명으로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발신자 이름은 유령이었습니다. 며칠 후 대한민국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구시뉴스는 온통 강태민의 이름으로 도배되었습니다. TV 화면에는 스타 강사 강태민, 수백억대 탈세 및 입시 비리 정황 포착 이라는 자막이 흘렀습니다. 그의 학원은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학부모들은 고성을 질렀고 검찰 수사관들이 들이닥쳤습니다.
이건 모함이야. 전부 거짓말이라고. 내가 누군지 알아. 다들 비켜.
그의 제국은 무너졌습니다. 그는 탈세, 횡령, 입시 비리 혐의로 구속되었습니다. 동시에 아버지는 10년간의 정신적 피해 보상과 양육비로 8천만 원을 청구하는 민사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저는 법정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증인석에는 어머니가 서 있었습니다. 10년 전의 화려함은 온데간데 없는 겁에 질린 초라한 모습이었습니다.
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강태민 원장이 시키는 대로 제 명의를 빌려주고 돈을 받고 모든 걸 알면서도 저는 그저 시키는 대로 했을 뿐입니다. 제발, 제발 선처를.
어머니는 살아남기 위해 강태민의 모든 죄를 폭로했습니다. 법원은 아버지의 손을 들어주었고 강태민은 징역 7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어머니 또한 연대 책임을 져야 했습니다. 그녀 명의의 모든 재산은 압류되었고 그녀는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폭풍이 지나간 후 아버지는 저를 서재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 검은색 USB를 노트북에 꽂았습니다.
이게 모든 것의 시작이었다.
화면에는 10년 전 어머니와 강태민이 함께 찍은 사진들, 그들의 이름으로 오고 간 수상한 돈거래 내역들이 나타났습니다. 아버지는 제게 모든 진실을 털어놓으셨습니다. 배신, 굴욕, 복수의 맹세, 그리고 이 모든 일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요.
아빠는 단순히 복수하고 싶었던 게 아니야. 그들이 저지른 잘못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하고 싶었고, 무엇보다 아빠는 민준이 너를 지키고 싶었어. 아빠가 이 모든 걸 끝내야만 우리가 진짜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았어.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일어나 아버지를 힘껏 껴안았습니다. 아버지의 마른 어깨가 지난 10년간 홀로 얼마나 큰 폭풍을 견뎌왔을까요? 죄송해요, 아빠. 잠시나마 아빠를 의심해서 혼자서 얼마나 힘드셨어요. 저는 언제나, 언제까지나 아빠 편이에요. 몇 달 후, 아버지와 저는 제주도에 있었습니다. 에메랄드빛 바다가 펼쳐진 한적한 해변. 아버지는 주머니에서 그 검은색 USB를 꺼내들었습니다. 10년의 분노와 고통, 집념이 담긴 그 작은 물건을 잠시 바라보시더니 힘껏 바다를 향해 던졌습니다. USB는 작은 포물선을 그리며 날아가 푸른 파도 속으로 영원히 사라졌습니다. 아버지의 복수도 저의 지긋지긋했던 과거도 그렇게 바다에 잠겼습니다. 10년 만에 처음으로 저는 아버지의 얼굴에서 진정으로 평온한 미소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마침내 진짜 평화를 찾았습니다. 시간은 제주의 갈대밭을 스치는 바람처럼 흘러갔다. 아버지가 그 USB를 바다에 던져 과거를 수장시킨 지 5년이 지났다. 고등학생이었던 나는 이제 서울에 있는 로스쿨 3학년 학생이 되었다. 내가 법을 선택한 것은 아마도 마음 깊은 곳에서 아버지께서 나를 지켜주셨던 것처럼 나도 내 지식으로 약한 사람들을 지키고 싶었기 때문일 것이다. 아버지는 제주를 떠나지 않으셨다. 아버지는 작은 코딩학원을 여셨다. 명문대를 위한 천재를 키우기 위함이 아닌 섬 아이들에게 코드를 통해 논리적으로 생각하는 법을 가르치기 위함이었다. 코드의 집. 소박하지만 따뜻한 이름이었다. 아버지는 이 작은 공동체에서 존경받는 선생님이 되셨다. 과거의 고통과 증오는 아이들에게 무언가를 가르칠 때의 온화한 미소와 인내심으로 바뀌어 있었다. 나를 가장 기쁘게 한 것은 아버지가 더 이상 혼자가 아니라는 점이었다. 아버지께는 한 사람이 생겼다. 아버지가 종종 일하러 가시던 바닷가, 작은 북카페의 주인이었다. 그녀는 내 어머니처럼 날카로운 아름다움은 없었지만 바람 없는 제주의 바다처럼 부드럽고 차분한 매력을 지니고 있었다. 그녀의 이름은 수연 씨였다. 아버지가 처음으로 그녀를 저녁 식사에 초대하셨을 때 나는 아버지의 눈에서 전에는 본 적 없던 평온함을 보았다.
민준아, 수연 씨가 만든 음식, 맛이 어떠니?
아주 맛있어요. 아빠가 만드신 것보다 더요. 우리 셋은 함께 웃었다. 분위기는 따뜻하고 자연스러웠다. 어색함은 없었다. 진짜 가족처럼. 그날 밤 아버지와 내가 단둘이 해변을 산책할 때 아버지가 문득 말씀하셨다.
아들아, 아빠는 네 인생이 영원히 어둠 속에 잠길 거라고 생각했단다. 하지만 너 덕분에, 그리고 이제는 수연 씨 덕분에 다시 빛을 보게 되었어. 고맙다, 민준아.
저도 마찬가지예요. 아빠, 우린 해냈어요. 우리는 마침내 진정한 평온을 찾은 거예요. 나는 진심으로 그렇게 믿었다. 폭풍은 지나갔고 화창한 날들만 남았다고 믿었다. 하지만 우리는 한 가지를 잊고 있었다. 증오로 만들어진 괴물은 그렇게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을. 그들은 그저 동면하며 깨어날 날을 기다릴 뿐이었다. 비극은 내가 휴가를 맞아 집에 내려와 있던 어느 겨울밤에 찾아왔다. 우리가 뉴스를 보고 있을 때 화면 하단으로 자막 하나가 흘러갔다. 전 스타 강사 강태민. 모범적인 수영 생활로 성탄절 특별 사면. 거실의 공기가 얼어붙는 것을 느꼈다. 나는 아버지를 돌아보았다. 아버지의 입가에서 미소가 사라져 있었다. 아버지의 눈빛은 깊고 차가워졌다. 지난 5년간 한 번도 본 적 없었던 과거 그 사냥꾼의 눈빛이었다. 아빠.
괜찮다. 다 지난 일이야. 그놈은 죗값을 치렀어. 아버지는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찻잔을 든 그의 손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나는 이것이 끝이 아님을 직감했다. 며칠 후 발신인 불명의 소포가 코드의 집으로 배달되었다. 아버지는 내 앞에서 소포를 열었다. 안에는 편지도 폭탄도 없었다. 단 하나의 물건만이 들어있었다. 작은 모래시계였다. 하지만 그 안에는 모래가 아닌 검은색 플라스틱을 잘게 부순 듯한 조각들이 들어있었다. 나는 이해할 수 없었다. 하지만 아버지는 알아차리신 듯했다. 아버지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이건 그 USB야.
네? 하지만 그건 바다에 던지셨잖아요.
그놈이 그걸 찾아낸 게지. 혹은 우리에게 자기가 원하면 무엇이든 찾아낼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은 거겠지. 이 모래시계는 우리에게 남은 시간이 얼마 없다는 뜻이야. 등골을 타고 서늘한 공포가 흘렀다. 이것은 더 이상 경고가 아니었다. 이것은 선전포고였다. 강태민이 돌아왔다. 그리고 그는 분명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 위해 돌아온 것이 아니었다. 그는 잃어버린 것을 되찾으러 온 것이다. 그의 첫 번째 목표는 바로 아버지와 내가 그토록 힘들게 얻은 평온이었다. 그날 밤, 나는 아버지가 다시 서재에 홀로 앉아 컴퓨터 화면을 밝히고 있는 것을 보았다. 하지만 이번에 나는 더 이상 뒤에 서 있지 않았다. 나는 안으로 들어가 아버지의 곁에 섰다.
이번에는 아빠 혼자 싸우시게 두지 않을 거예요. 아버지는 나를 올려다보셨다. 그의 눈에는 복잡한 감정이 서려 있었다. 마침내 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이셨다.
민준아, 이번 싸움은 복수를 위한 게 아니야.
알아요. 이번에는 지키기 위한 싸움이죠. 그렇다. 10년 전의 싸움은 과거를 위한 복수였다. 다가올 싸움은 미래를 지키기 위한 것이다. 아버지와 나, 그리고 수연 씨가 있는 미래를. 그리고 이번에 나는 더 이상 아버지의 등 뒤에 서 있는 아이가 아닐 것이다. 나는 이 마지막 전쟁에서 아버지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병사가 될 것이다. 그날 밤 서재의 공기는 무겁게 가라앉았다. 아버지와 나는 말없이 서로의 눈을 바라보았다. 10년 전의 그 분노와는 다른 차갑고 단단한 결의가 우리 사이에 흘렀다. 먼저 침묵을 깬 것은 아버지였다.
우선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지켜야 한다. 디지털 세상에서부터. 아버지는 컴퓨터 앞에 앉아 키보드를 두드리기 시작했다. 그의 손가락은 10년 전보다 더 빠르고 정확하게 움직였다. 학원 네트워크, 우리의 개인 계좌, SNS, 모든 것에 대한 보안을 강화하여 디지털 요새를 구축하기 시작했다. 과거의 복수를 위해 정보를 파고들었던 그 기술이 이제는 모든 것을 지키기 위한 방패가 된 것이다.
저는 법적인 방패를 만들겠어요. 강태민의 가석방 조건을 알아보고 그가 우리에게 접근하지 못하도록 할 수 있는 모든 법적 수단을 찾아볼게요. 그는 분명 법의 허점을 파고들 테니까요. 우리의 역할은 명확했다. 아버지가 기술의 창이라면 나는 법의 방패였다. 우리는 서로의 등을 맡길 수 있는 동지가 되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가장 어렵고 중요한 일이 남아있었다. 바로 수연 씨에게 이 모든 것을 알려야 한다는 것이었다. 다음 날 아버지는 수연 씨를 집으로 초대했다. 그녀는 평소처럼 밝은 미소로 들어왔지만 우리 부자의 굳은 얼굴을 보고는 금세 무언가 잘못되었음을 직감했다. 아버지는 어렵게 입을 열어 강태민의 이야기와 그의 위협을 조심스럽게 털어놓았다.
수연 씨, 미안해요. 내 과거에 당신을 끌어들이고 싶지 않았는데 위험해질 수 있으니 당분간이라도 우리에게서 떨어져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당신을 지키기 위해서예요. 수연 씨는 조용히 아버지의 이야기를 모두 들었다. 그녀의 눈에는 두려움이 서려 있었지만 도망치려는 기색은 없었다. 그녀는 아버지가 내민 손을 외면하는 대신 그 손을 자신의 두 손으로 따뜻하게 감쌌다. 저는 당신의 과거가 아니라 그 과거를 이겨낸 지금의 당신을 사랑하게 된 거예요. 그의 그림자로부터 도망치지 않을 거예요. 당신 곁에서 함께 있을게요. 그게 제가 당신을 지키는 방법이에요. 그녀의 말에 아버지의 눈시울이 붉어졌다. 나 또한 가슴이 벅차올랐다. 우리의 요새는 더 이상 우리 두 사람만의 것이 아니었다. 우리는 세 사람이 되었다. 하지만 강태민의 첫 번째 수는 우리가 예상했던 물리적, 법적 위협이 아니었다. 그의 공격은 훨씬 더 교활하고 음험했다.
며칠 뒤 제주의 지역 온라인 커뮤니티에 익명의 게시글 하나가 올라왔다. 내가 그것을 발견했을 때 온몸에 피가 차갑게 식는 것 같았다. 제목은 이러했다. 코드의 집, 천사 선생님의 어두운 과거와 숨겨진 진실. 게시글은 교묘하게 사실을 비틀고 있었다. 아버지의 복수를 전 직장에 대한 악의적인 파괴 행위로 묘사했고, 우리 가정이 파탄난 것을 아버지의 책임인 것처럼 암시했다. 심지어 아버지가 아이들을 가르치기에는 정서적으로 불안정한 사람이라는 뉘앙스까지 풍겼다. 강태민은 자신의 명성을 무너뜨렸던 그 여론전을 이제 우리 아버지를 향해 똑같이 사용하기 시작한 것이다. 나는 떨리는 손으로 스마트폰을 아버지께 내밀었다. 아버지는 게시글을 천천히 한자 한자 읽어 내려갔다. 그의 얼굴에서 모든 감정이 사라졌다. 제주의 평화로운 햇살 아래 보이지 않는 독이 퍼지기 시작했다. 강태민의 첫 번째 수는 우리의 평판을 공격하고 우리를 이웃들로부터 고립시키려는 것이었다. 전쟁은 이미 시작되었다. 그리고 첫 번째 전투는 바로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이 섬, 제주에서 벌어지게 될 것이었다.